안녕하세요. 카이슈입니다. 저희 카이슈는 차량에 대한 모든 것을 낱낱이 파헤치면서 차량 구매에 대한 모든 것을 빠르고 정확하게 여러분들께 전달드리겠습니다. 좀 더 많은 할인 정보와 함께 빠른 출고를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해드릴 거고요. 점점 더 재밌는 이슈로 구성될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2024년이 새롭게 시작되었습니다. 1월, 2월 할인이 안 좋다는 말은 이제 옛말이 되었습니다. 새해 1월 BMW를 구매하시고 싶으신 분들 카이슈에 문의하시면 좋은 할인, 빠른 출고 약속드리겠습니다. 그럼 BMW 24년 1월 프로모션 바로 확인하시죠. 첫 번째 1 시리즈, 2 시리즈입니다. 사실 이 등급은 가성비가 좋은 라인이죠. 12월보다 조금 줄어들긴 했지만 그래도 높은 할인하고 있습니다. 120i 1000만원, 220i 그랑쿠페 1050만원 할인, 고성능 모델 M235i 그랑쿠페, M240i 쿠페 1100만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중순이 되면 할인이 12월 수준으로 될 걸로 예상되는데요. 이 시리즈 액티브 투어러 차량 실용성 좋은 모델인데요. 220i 750만원, 218d 750만원으로 재고가 많이 없어서 인기 색상을 원하시면 빠르게 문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3 시리즈 보겠습니다. 작년에 할인이 좋아서 12월에는 인기 색상은 재고가 없었던 라인입니다. LCI 버전으로 디자인이 한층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320d, 320i 800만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고성능 M340i 1000만원 할인으로 좋은 할인 보여주고 있습니다. 4 시리즈입니다. 트림이 다양하게 있는 라인이죠. 420i 쿠페 750만원, 420i 컨버터블 250만원 할인에 재고가 소량 있는데 HUD 와이드 스크린 옵션이 추가되었습니다. 420 그랑쿠페 가솔린은 500만원, 디젤은 550만원, 고성능 M440i는 500만원 할인으로 4 시리즈 전체적으로 할인이 좋지는 않습니다. 5 시리즈 보겠습니다. 520i 900만원, 530i 900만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520i 많이 문의하시는데요. 인터랙션 바 없이 출시되고 있는데 이후에 LCI 버전이 나오면서 추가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523d 800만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패밀리카로 최고인 6 시리즈입니다. 12월에는 재고가 없었는데요. 디젤, 가솔린 모두 인기가 좋은 모델입니다. 620d 1600만원, 630i 1600만원, 640i 1900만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올해도 입항되는 물량이 많지는 않을 것으로 예상되고 인기도 좋아서 구매 희망하시면 빠르게 문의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대형 세단 7 시리즈입니다. 가솔린 사륜 모델도 출시되었고 기본 할인도 좋습니다. 다만 법인에서 구매한다면 연두색 번호판이 적용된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겠네요. 740i 2천만원 할인, 740D 역시 2천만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8 시리즈입니다. M850 그랑쿠페 2200만원 할인, M850 쿠페 2100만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고성능 M 시리즈입니다. M2 쿠페가 신규로 생겼는데요. 1200만원 할인하고 M3 2천만원, M4 2300만원, M5는 사실 끝물이어서 3천만원에 엄청난 할인하고 있습니다. X4, X5, X6 모두 M 컴피티션으로 출시되었는데요. 최대 2천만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BMW 오픈카 G 시리즈입니다. 20i 500만원, M40i 600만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SUV X1, X2 보겠습니다. 경쟁 차종들에 비해서 가격 대비 옵션 좋은 라인인데요. X1 1000만원 할인, X2 20i 850만원, M40i 1100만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X3입니다. 12월에 비해 할인이 조금 줄어들었는데요. 20i 700만원, 20D 850만원, 302 1050만원 할인, 고성능 M40i 1650만원 하고 있습니다. X4 보겠습니다. 20i 700만원 할인, 20D 850만원 할인, 고성능 M40i 1600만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X5입니다. 페이스리프트 전만큼 할인이 올랐습니다. 전달에는 재고가 없었는데 지금 할인이 괜찮으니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30D 950만원 할인, 40i 1200만원 할인, 402에서 502 명칭이 달라졌는데요. 작년에는 최대 500만원 정도 할인했었는데 950만원으로 할인이 많이 올랐네요. X6 보겠습니다. 30D 인승 트림 무관 1000만원 할인, 40i 1200만원 할인, M60i 1200만원 할인입니다. 이제는 재고에 여유가 있습니다. 40i 1500만원 할인, 고성능 M60i도 1500만원 할인, 40D 1200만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지난달보다 할인이 좋아졌네요. 고성능 SUV XM입니다.
최소 3천만 원 할인에 재구매 할인, 법인 할인도 있어서 할인 변동이 커서 문의하시면 정확한 상담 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전기차 i4 보겠습니다. 40 900만원 할인, M50 950만원 할인으로 괜찮은 할인하고 있습니다. i5입니다. 40 최대 1300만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판매량이 생각보다 좋지 않아서 시간이 지나면 i7처럼 높은 할인 기대해봐도 좋지 않을까 싶네요. 다음은 i7입니다. 50 2800만원 할인, 60 3300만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재구매 2%, 법인 3%의 추가 할인이 있어서 역시 문의하시면 자세하게 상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BMW 1월 프로모션을 알아보았습니다. 차량 구매를 희망하시는 분들이나 영상에 나오지 않은 모델의 할인이 궁금하시면 더보기란 링크를 클릭하셔서 내용 남겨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후 또 할인 변화나 추가 모델이 있으면 영상 올려드릴 예정이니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차량 구매에 대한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요즘 감기와 독감이 유행인데요. 건강 유의하시고 저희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